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6장을 살펴보겠습니다. 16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여종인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이 태어나고 아이를 낳지 못한 사래가 하갈에게 멸시를 받다가 결국은 아브라함의 허락으로 하갈을 쫓아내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1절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히브리인들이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하갈은 아브라함이 애굽에 갔을 때 바로에게서 얻은 종으로 생각됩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자신의 태를 닫으셨다는 뜻으로 이제부터 하려고 하는 일의 책임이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단언하는 말입니다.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고대 근동의 관습으로 종에서 태어난 자식이 본처의 자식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는 신앙심이 부족하여 하나님의 창조 질서인 일부 일처제를 파괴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아브라함도 애굽에서 사래를 누이로 속여 목숨을 건지려 했던 일도 있었고, 이번 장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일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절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을 받을 때가 75세니까 가나안 땅에 10년을 거주했으므로 85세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하갈에게 멸시당하는 것은 사래 자신이 자초한 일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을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래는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 참된 성찰을 하지 않은 채 감정의 치우침으로 모든 책임을 아브라함에게 미루고 있고 더욱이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까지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한순간의 잘못이 엄청난 비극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경각심을 심어주기에 충분한 장면으로 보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옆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아무리 그래도 아브라함의 집만한 곳이 없다는 것을 일러주시는 말씀으로 보입니다. 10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가 없게 하리라. 고대에서는 오늘날보다 더욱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였으므로 자식을 많이 낳는 것은 커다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성경에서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이름을 지어진 첫 번째 경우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하갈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이스마엘 자손의 싸움을 좋아하는 성격으로 인해 그 이후 족속들과 반목할 것을 뜻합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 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브엘라 해로이는 브엘세바 남방 아인 가데스 서북방 18km 지점에 마레 하이라이로 불리는 샘이 있는데 그 샘이 브엘라 해로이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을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돌보신다인데 이슬람교에서는 예언자 무함마드를 이스마엘의 자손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앞으로 14년 뒤에 이삭을 낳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으면 이스마엘이 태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그렇다면 세계 인구 20%를 차지하는 이슬람교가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이 때로 더는 참기 힘들다고 느낄 때 돌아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지나고 나서 보면 그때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 위해 기다렸던 순간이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는 경우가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았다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다는 로마서 5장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